안녕하세요. 오늘은 위믹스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위믹스는 위메이드의 자회사 위메이드 트리에 의해 개발된 블록체인 기반 게임 생태계 플랫폼입니다. 지갑, NFT marketplace, 그리고 게임 아이템 거래소를 주요 서비스로 제공하며 독자적인 게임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위믹스 토큰은 이러한 생태계 내에서 사용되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위믹스 플랫폼에서 서비스되는 대표적인 게임인 미르포는 P2E 요소를 기반으로 흥행에 성공하여 많은 시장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위믹스는 여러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으며 향후 NFT 게임을 포함한 지속적인 게임 런칭을 통해 생태계 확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위믹스 코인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려봤는데요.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하는 데는 영상으로는 한계가 있어 위믹스 코인에 대한 더욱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